자기가 왜 잘리는지 모르는 빵진숙 참교육시켜주는 장경태 의원.
이진숙 위원장 한 분을 이제 소위 내쫓기 위해서 이 정부 조직 기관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이런 것 아닙니까?
방송 언론은 국민의 것이어야 되고 헌법과 민주주의 가치에 부합하는 것이어야 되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가치에 동의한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면 다른 결과가 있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진숙 우리 방통위원장께서 자의식 과잉이 아닌가 싶고요. 가짜뉴스 때려잡겠다고 했습니다. 정보통신망법상 불법 정보에 대한 규제 권한만 있지 가짜뉴스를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단 말이에요. 방심위의 권한이었죠. 그리고 OTT나 이 여러 글로벌 CP사들이 하고 있는 여러 유튜브 등을 비롯한 그런 여러 가지 미디어의 다변화에 대해서 대처를 못하고 있다는 평가들이, 냉정한 평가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통위가 새롭게 미디어위원회로 통합 운영돼야 된다. 갑자기 이진숙 방통위원장 쫓아내기 위한 법이다? 그럼 그 전에 국민의힘 의원님들 가짜뉴스 때려잡겠다. 그리고 새로운 OTT 환경에 글로벌 CP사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하셨던 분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그래서 이진숙 위원장께서 좀 자중하시고 본인을 쫓아내기 위해서 국가기관을 설립할 정도로 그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빵진숙이 왜 잘리는지 많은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눌러주세요.